면발이 탱글탱글 절대로 불지 않는 잡채 만드는 법 궁금하시죠? 무조건 성공할 수 있으니 꼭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우선 당면은 약 1시간 정도 물에 먼저 불려두고 목이버섯을 준비했다면 마찬가지로 미리 먼저 물에 불려주세요. 돼지고기는 간장 1스푼, 맛술 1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설탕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어 밑간을 해두고 이제 재료들을 준비해 볼게요. 잡채에 들어가면 알록달록 색이 예쁜 파프리카는 채 썰어주고 당근도 마찬가지로 채 썰고 양파도 채 썰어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부추는 다른 야채들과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주면 되고 느타리 버섯은 밑동을 자른 뒤 가닥가닥 떼어주고 버섯이 너무 통통하면 반으로 뜯어 손질해주세요. 그동안 엄청나게 불어난 목이버섯은 물에 깨끗이 씻은 뒤 중간에 딱딱한 부분은 칼이나 가위로 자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목이버섯 손질까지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포인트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간장은 종이컵 기준으로 반컵, 물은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가득 넣어주면 되고요. 여기에 기름 2스푼, 설탕 3스푼, 꿀 2스푼 넣고 조금 더 감칠맛을 내고 싶다면 굴소스 반 스푼을 넣은 뒤 잘 섞어주면 양념장까지 완성입니다. 이제 불린 당면은 물기를 제거해두고 본격적으로 잡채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. 중불에 팬을 올리고 기름을 두른 다음 양파를 먼저 볶다가 당근도 넣고 파프리카도 넣은 뒤 소금 솔솔 뿌려 한 소끔 볶아주고 이렇게 볶은 야채는 잠시 덜어주세요. 그리고 볶았던 팬에 기름을 두르고 이번엔 미리 재워뒀던 고기를 볶아줍니다. 돼지고기가 완전히 익으면 여기에 준비한 버섯을 모두 넣고 여기에도 소금 솔솔 뿌려준 뒤 버섯이 숨이 모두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렇게 재료가 모두 볶아졌다면 잠시 덜어주고 마찬가지로 볶았던 팬에 만들어둔 양념장 모두 넣고 중불에 양념장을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불려둔 당면을 모두 넣고 양념이 잘 배이도록 섞어준 다음 뚜껑 덮고 딱 3분만 끓여볼게요.
3분 후 뚜껑을 열어보면 어느덧 양념이 거의 스며든 게 보이시죠? 이제 면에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한번 휘리릭 섞어주고 불을 끈 다음 넓은 용기에 옮겨줍니다. 그리고 참기름 한 바퀴 쭉 둘러 면이 달라붙지 않도록 코팅해준 다음 미리 볶아둔 재료를 몽땅 넣고 면이 불지 않도록 재빠르게 섞어주면 되는데요. 처음에는 면이 뜨거우니 도구를 활용하다가 어느 정도 면이 식으면 손으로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면이 조금씩 식어가면서 점점 더 맛있어진답니다. 잡채는 뜨거운 상태로 재료가 뭉쳐있으면 쉽게 면발이 불 수 있으니 면이 식을 동안 넓게 펼쳐주거나 위아래로 섞어주면 식은 후에도 불지 않은 잡채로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이건 만든 지 몇 시간 지난 완전히 식은 잡채인데요. 식은 후에도 면발이 탱글탱글하니 전혀 불지 않고 정말 정말 맛있었답니다. 진짜 이대로만 해보세요. 맛보장, 칭찬 보장이랍니다.
아, 아휴, 씨. 아.